네, 이월 이십이일, 어, 아니구나. <laughs> 이월 십사일 마르코 복음 팔 장 십일 절 십삼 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월요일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표현이 두 개 있는데요. 징조 조짐이라고 할 때 쓰는 征兆. 네, 한자도 같아요. 征兆 일성 사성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한자도 같아요. 탄식이라고 하는 탄식하다라고 하는 탄시, 탄시. 네, 이렇게 어휘 볼 텐데요. 어, 성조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람이 일성하고 사성은 발음을 잘 합니다. 하는데 읽을 때 오히려 많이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征兆, 탄시, 네, 일성, 사성, 사성, 일성으로 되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法利赛人出来，开始和他辩论，向他要求一个来自天上的征兆，想试探他。The Pharisees came and started to argue with Jesus, hoping to embarrass him. They asked for some heavenly sign. 그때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과 논쟁하기 시작하였다. 그분을 시험하려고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요구하였던 것이다. 耶稣从心里叹息，叹息说：“为什么这一世代要求征兆？我实在告诉你们，必不给这世代一个征兆。” Then his then his spirit was moved. He gave a deep sigh and said, "Why do the people of this present time ask for a sign? Truly I say to you, no sign shall be given to this people." 예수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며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他就离开他们，再上船往对岸去了。Then he left them, got into the boat again, and went to the other side of the lake. 그러고 나서 그들은 버려두신 채, 버려두신 채, 그들을 버려두신 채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다. 네, 여기까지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목소리가 같이 잠겨서 죄송하네요. 어, 예수님이 저희, 우리들에게 주고 가신 징조 중 정말 가장 큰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이죠. 어, 좀, 그, 점점 갈수록 이제 사순이 다가와서, 아, 어떻게 지내야 될까 하는 생각을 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절제하고 이런 성격이 아니어서 뭐 쇼핑을 절제하겠다 이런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은 게 본인한테 어렵지 않은 건 사실 절제가 아니잖아요. 저는 원래 쇼핑을 싫어하는 <laughs> 사람이라 그럼 내가 내가 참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는 그 계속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해야만 되는데 잘 안 하는 행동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그걸 하려고 노력해 봐야 되는데, 작년에는 사실 중국어랑 영어로 묵주기도를 꾸준히 올리려고 여러분 덕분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런 그런 노력. 기도도 평소에 열심히 안 하는데 뭐 좀 사순이라도 열심히 한번 하고 그걸 좀 힘을 받아서 한 해를 대림 올 때까지 잘 해보자 뭐 이런 <laughs> 것들 뭐가 있을지 생각해보고 어, 잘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활기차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